안녕하세요, 마이뷰티아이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방구석 할로윈 속눈썹 만들기입니다. 할로윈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저는 옛날 옛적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유치원 또는 영어학원에서 나름대로 분장하고 사탕 받는다고 막 신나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추억이 있나요? 어렸을 적 사탕 받아 신난 게 다였던 저와는 다르게 성인이 되어 이쁘게 또는 무시무시하게 분장해서 이태원 거리를 누비던 분들도 분명 계시겠죠? 사실 저는 프로 집순이라 사람 많은 곳 가는 건 딱 질색이거든요. 그런데 이태원에서 즐기는 할로윈 모습이 많이 이슈가 되면서 저도 조금씩 관심이 생겼어요. 문제는 이놈의 코로나가 끝나질 않아 도대체가 제가 즐길래야 즐길 수가 없다는 건데요. 그래서 프로 집순이인 저 강언니가 언제 즐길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때까지 마냥 손 놓고 기다릴 수만은 없다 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심심해서 할로윈 속눈썹을 제작해보았습니다. 우리 조심해야 할 땐 조심하고 이번에는 저랑 같이 코로나가 얼른 끝나기를 기원하며 방구석에서 재미로 한번 만들어봐요. 먼저 무지개색의 속눈썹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인조 속눈썹 두 쌍과 컨실러, 속눈썹 풀, 무지개색 아이섀도우, 비닐장갑, 핀셋, 브러쉬, 그리고 에이포 용지를 준비합니다. 에이포 용지를 미리 밑에 깔아두고 인조 속눈썹은 한 쌍을 합쳐서 눈 길이에 맞춰 미리 자른 후 속눈썹 풀을 발라줄 건데요. 다 발라주셨으면 발색력을 높이기 위해 컨실러를 묻혀줍니다. 이때 저는 손에 묻는 게 싫어서 비닐장갑을 사용했지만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막 발라주세요. 덕지덕지 바른 느낌이 나도록 묻혀주셔야지 섀도우색이 잘 나와요. 컨실러 후 살짝 말려주시는데 이때 반대쪽도 같은 작업을 반복해주시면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어요. 컨실러를 바른 래쉬 위에 원하는 색의 섀도우를 브러쉬로 발라주세요. 무지개 같은 느낌을 주려고 했어요. 저는 자리 분배에 실패해서 빨, 노, 초, 파, 보라색만 발랐는데요. 이렇게만 발라도 무지개 느낌 나죠? 이렇게 계속 촘촘하게 올린다는 느낌으로 브러쉬를 여러 번 터치해주세요. 지금은 떡져 보이지만 이게 마르면서 좀 풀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다 발라주셨으면 떨어질 가루는 떨어지도록 브러쉬로 톡톡톡톡 쳐주시고 케이스에 넣어 모양 잡아 건조해주세요. 이어서 다른 버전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컨실러와 섀도우로 더러워진 에이포 용지를 새 걸로 교체하고 시작할게요. 두 번째는 글리터를 이용할 건데요. 준비물은 아까와 동일한데 내 맘에 쏙 드는 글리터만 추가해주시고 이번에는 속눈썹 끝 부분에만 속눈썹 풀을 발라준 뒤 핀셋으로 잡아 끝이 서로 뭉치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 다음 사용할 글리터를 에이포 용지 위에 덜어놓은 후 글리터를 묻힐 부분을 잘 생각해 속눈썹 풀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예쁘게 잘 붙어요. 풀을 다 발라주셨으면 면봉이나 브러쉬를 이용해 전체적인 모양을 생각하며 뒤에서부터 발라줍니다. 저는 뒤에 막 붙이고 앞으로 오면서 점점 양을 적게 붙이는 방법이 편하고 모양 잡기에도 쉽더라고요. 어느 정도 형태가 나오면 나머지 부분도 채워주기. 마지막에는 속눈썹 윗부분에도 빼놓지 않고 발라줍니다. 여기 이 윗부분을 빼고 바르시면 나중에 위에서 봤을 때나 눈을 감았을 때 속눈썹만 동동 뜨면서 어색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위쪽에도 꼭 같이 체크해주세요. 완성이 되었다면 이제는 잘 말려주세요. 말리고 브러쉬로 한 번씩 쓱쓱 쓸어서 글리터가 떨어질 애들은 지금 떨어지게끔 해주세요. 이 과정 귀찮다고 빼먹으시잖아요? 그럼 나중에 글리터가 떨어져 눈 안으로 들어가기라도 한다면 진짜 으, 마이 아파. 그러니까 꼭 한 번씩 털어내고 사용 후에는 저희 글램래쉬 샴푸를 이용해서 눈과 속눈썹 사이사이를 깨끗하고 꼼꼼하게 닦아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하나 뚝딱 완성했습니다. 어떤가요? 반짝반짝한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재밌어서 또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섀도우랑 글리터 두 개를 다 써서 세상 화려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과정은 똑같아요. 내가 사용할 글리터와 같은 색의 섀도우로 바탕을 깔아준 다음 속눈썹을 바르고 건조! 그 위에 글리터를 얹어줄 거예요. 이때 색과 자리를 잘 디자인해야 완성이 예쁘게 나와요. 화려한 게 포인트니까 입자가 큰 글리터도 많이 얹어줄게요. 위아래 꼼꼼하게 발라주고 건조하면 완성! 어떤가요? 세 개 다 너무 예쁘죠? 제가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예뻐요. 이런 속눈썹 스타일은 한국에서 아직 보기 힘든데 확실히 할로윈 때 이런 분장을 한다면 어딜 가나 주목받겠죠? 이왕 만들었으니 실제로 붙여봐도 정말 예쁜지 아닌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섀도우로 만든 무지개 속눈썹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컬러감이 돋보이는 게 확실히 개성 가득하지 않은가요? 저보다 부지런하신 분들은 언더 속눈썹도 같이 만들어보세요. 이어서 글리터로 만든 속눈썹 보여드릴게요. 완전 블링 블링하죠? 눈을 깜빡일 때마다 글리터들이 반짝반짝하는 게 요즘 아이돌 메이크업 업그레이드 버전 같기도 하고 속눈썹에 눈이 내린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메이크업만 어울리게 잘 선택한다면 신비주의 컨셉이나 엘사 같은 겨울 코스프레 컨셉으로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화려함의 끝판왕 속눈썹 보시겠습니다. 아, 와 진짜 이 세상 빛은 여기 다 모인 것처럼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주는데요. 글리터에 섀도우를 더해주니까 검은 속눈썹과 따로 놀지 않고 조화롭게 잘 어울려요. 특히나 이 화려함은 지금 당장 롯데월드 가서 퍼레이드에 참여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지 않나요? 솔직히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고 모델님한테도 잘 어울려서 떼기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이것저것 연기도 요청해보고 사진도 더 찍어봤는데 진짜 예쁘지 않나요? 같은 눈에 붙였지만 새 속눈썹의 느낌이 굉장히 다르고 또 할로윈뿐만 아니라 글리터와 색 조합을 잘 매치시킨다면 파티 같은 이벤트가 있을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 어, 스포츠 댄스 같이 무대에서 화려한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딱이고요. 사실 시중에 나와있는 인조 속눈썹이나 이런 스페셜 속눈썹은 스타일도 한정되어 있고 내가 원하는 모양과 컬러로 된 걸 찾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든 생각인데 우리 원장님들, 고객님들 요청이 있을 때마다 맞춤으로 제작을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런 속눈썹 맞춤 제작 서비스가 있다면 놀 때 확실하게 노는 우리 한국인들 속눈썹까지 아주 제대로 준비하느라 의외로 잘 될 것 같은데 괜찮지 않나요? 우리 원장님들 새로운 사업 아이템까지 생각해주는 마뷰아! 오늘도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